아, 반갑습니다. 우리 이제 보안 코딩. 오늘이 이제 그 중간고사까지, 오늘 나간까지 진도해서 우리가 중간고사 시험을 보게 될 건데, 그러니까, 시험 범위는 좀 이따 끝나면 이야기할 건데, 처음부터 이제 우리 그 함수까지가 아마 시험 범위 될 겁니다. 자, 일단 보시죠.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게 함수, 우리 쉽게 말하면, 우리 지금 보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함수는 크게 나눠가지고, 우리가, 원래부터 정해져 해놓은 우리가 시스템 함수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프로그래머가 필요에 의해서 정한 사용자가 정의한 함수가 있죠. 자, 그래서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제 이 사용자 정의 함수는 여러분이 이제 뭐, 그러니까 나중에 필드에 가면 여러분이 그때그때 자기가 하는 그런 개발하는 그런 이제 뭐 그 시스템의 종류에 따라서 각자 각자 그때 사용을 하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큰 건 아닌데, 이제 시스템 함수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기존에 우리 라이브러리라 그래서 우리가, 응? 기존에 이제 프로그램 상에서 많이 이제 그 C를 개발할 때 필요한 그런 함수들을 갖다 미리 다 정의해 놓은 거죠. 그래서 그리고 우리가 뭡니까? 라이브러리라고 하는데 얘는 뭡니까? 여기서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죠. 우리가 입출력 관련 이런 식 라이브러리 시스템은 말 그대로 우리 도서관의 새견처럼 됐기 때문에 필요에 의해서 함수를 쓰게 되면 함수가 책으로 우리가 그거 책 한 권 한 권으로 우리가 그걸 했기 때문에 뭐라 그러죠? 함수를 쓰려면은 그에 해당되는 그 책이 어디에 있는지 그 섹션에 해당되는 header 파일을 넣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예전부터 많이 했던 게 뭐냐, 우리 입력과 출력 관련되어 있는 우리 함수는 되게 많죠. 여러분 제일 많이 쓰는 게 어떤 겁니까? printf, 그 다음에 우리 키보드 scanf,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있죠. 이런 함수들은 뭡니까? 입출력 관련된 얘는 뭡니까? 그래서 우리가 standard io.header라고 하는 요 header 파일을 가지고 include 시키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우리 뭡니까? 어디에? 우리 지난번에 우리 뭡니까? 문자열과 관련되어 있는 우리 함수 배웠죠. 그리고 우리 string compare, 그 다음에 우리 뭡니까? Get string, 그 다음에 put string, 이런 함수들은 다 뭡니까? 뭐와? S가 바로 뭐죠? S가 string이라고 하는 뭡니까? 문자열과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죠. 이런 것들은 뭡니까? 이런 함수들은 뭘, 어디에, 우리가 string.header를 우리가 include 시켰잖아요. 그죠? 근데 지난 시간에 배웠던 뭐냐, 우리가 수학 관련됐던 거다. 수학과 관련된 이러한 뭐 절대값이라든지, 다음에 모드 계산 다음에 뭐 지수, 로그, 그 다음에 우리 제곱, 이런 여러 가지 이런 걸 관련된 것들은 수학과 관련되어 있는 그런 함수를 뭡니까? Math.header라고 하는 얘를 갖다 include 시켜야 된다 그렇죠. 그죠? 자, 여기까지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지금 우리 책에는 지금 이 내용은 없죠. 이 내용은 없는데, 실제 근데 가보면 뭡니까? 필드에 가보면 이런 이제 시스템 함수들을 되게 많이 사용하게 되죠. 우리 필요한 뭐, 예를 들면 시간 관련된 거, 시간 관련된 우리가, 이건데, 시간 관련된 time.header라고 하는 이 헤더 파일 밑에 보면 우리 시간, 우리 프로그램 하다 보면 뭡니까? 시간이 필요하죠, 시간. 그럴 때는 뭡니까? 뭐, 우리 어떤, 값을 갖다 뭡니까? 시간에 맞춰서 일정하게 어떤 값을 갖다 발생시켜야 돼. 이런 것들이 있을 때 보면, 그때는 이런 time.header라고 하는 이 헤더 밑에 가면 또 시간과 관련된 함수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런 함수들은 뭡니까? 전부 다 여러분이 일일이 다 외울 필요는 없다는 거죠. 나중에 이런 것들은 다 정리된 책이 있기 때문에 그 책을 보고 우리가 어떻게 사용한다는 것만 알면 돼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는 겁니까? 필요한 함수 찾아서 거기에 해당되는 헤더 파일만 include 시켜주고 그 함수에 대한 우리가 뭐 매개 변수에 어떤 값이 들어가는 그 타입으로만 값만 넣어주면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보면, 여기도 이제 각각의 ABS는 뭐, 우리 절대값, 다음에 제곱, 그 다음에 뭐, 이거와 제일 가까운 어떤 수, 뭐, 제일 작은, 적지 않은 정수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런 거 우리가 하면 되니까 별 큰 문제는 없죠. 뭐, 이것도 마찬가지. 얘는 하면 어떻게 됩니까? pow라고 하는 함수 우리 뭐 했습니까? 제곱, 제곱값, 그죠? 어떤, 얘가 의미하는 건 뭡니까? 항상 i 첫 번째 값에 위에 뒤에 나오는 값이 뭡니까? 거기에 곱해지는 우리가 제곱의 어떤 그 성수. 2는 제곱, 3은 뭡니까? i의 삼승, 세제곱이란 말이죠. 뭐, 이렇게 할 수 있죠. 예를 들면 어떻게, i의 우리가 백승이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얘는 i의 백승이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면 되니까. 그래서 어떤 함수가 어떤 기능을 한다고 하는 것만 우리가 대충 알고 있으면 그 라이브러리 북을 찾아서 그 북에서 해당되는 대로 우리가 뭡니까? 값만 넣어주면 되는 거죠. 자, 얘도 우리 지난 시간 얘는 뭡니까? 그래서 이런 수식이 나오면 항상 우리 뭘 봐야 된다고 그랬습니까? 항상 우리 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매개 변수를 뭐를 넣어줘야지 이 값인 이게 해당이 되는 결과가 나올 건지를 먼저 봐야 되겠죠. 얘는 우리 함수 정의하면 우리 어떻게 된다 그랬죠, 우리가? 함수는 항상 뭡니까? 뭐가? 어떤 값을 갖다가 입력받아서 얘를 이 함수가 처리 또는 연산을 해야 된다 그랬거든요. 여기서 하는 연산은 뭐죠? 그냥 뭡니까? 어떤 값을? 리턴 뭡니까? 결과값. 근데 이게 입력되는 값에 얘가 뭐가 뭐다 얘가? 매개 변수 뭡니까? 리스트. 지금 우리 이 수식에 보면 어떻습니까? 이 equation이라고 하는 이 값이 우리가 나오려면, 결과값이 나오려면 어떻게 됩니까? 어떤 값이 필요합니까? A, B 또는 X라고 하는 이 세 개의 값이 들어와야지 이 연산을 해서 우리 뭡니까? equation이라고 하는 저 값이 나오겠죠, 값이. 그럼 결국 뭐 결과값이 어떻게, 이 값이 나중에 return 되겠죠, return이. 그럼 이거 함수로 정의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값, 여기 x, 이게, 자, 여기에는 a, b, x를 갖다가 매개 변수를 받아서, 그 다음에 return 값을 갖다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함수 하면 어떻게 돼요? 우리 함수 형식은 항상 제일 먼저 뭐 해야 되죠, 우리가? return type. 자, 오늘까지 맞. 그 다음에 뭘 씁니까? 함수 이름. 자, 함수로 이거 쓰죠, 그냥. Equation. 얘가 뭡니까? 함수 이름. 그 다음에 항상 뭘 넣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이게 뭐죠, 얘가? 매개 변수. 네. 하나만 매개 변수. 근데 하나 여러 개잖아요. 그럼 매개 변수 우리 리스트를 갖다 써주고. 그건 지금 여기 보면 어떻게 됩니까? 자, return type 뭐가 됩니까? 이 지금 제곱근과 우리 이런 게 되는 게 결과가 나중에 뭡니까? 어떤 쉽게 더블이라든지 뭐 실수형 이런 게 나오겠죠. 그럼 예를 들어 우리 더블이라고 봅시다. 더블 타입에, 아니면 뭐 그냥 실수로, float이라 하죠. 아니면 타입에 함수 이름 쓰고, 그 다음에 뭡니까? 여기 매개 변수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정수라고 치면 어떻게 되죠? integer a, integer 우리 b, 그 다음에 뭡니까? 그 다음 우리가 integer x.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뭐가 들어가면 되겠습니까? 여기 어디? 실제 처리 연산하는 부분. 처리 연산하는 부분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return 뭐 하면 되죠, 우리가? 우리가 처리한 결과 값이죠, 결과값. 뭘 처리한 겁니까? 처리는. 뭐죠? 우리 뭐 하는 거죠, 그죠? 자, 요거 얘를 처리하면 되는데 얘는 우리 뭡니까? 그래서 그때 이때 뭐가 필요합니까? 수학 함수 관련된 게 필요하죠. 자, 그래서 얘는 뭡니까? 결국 우리가 연산은 그게 뭐 하는 겁니까? 이거를 하라는 말이잖아요. 그죠? 우리 어떤 거? 우리의 요거를, 얘를. 그럼 우리 얘가 우리 뭐였습니까? 어떤 함수? 우리가 sqrt라고 하는 이 함수가 우리 제곱근, 제곱근. 그 다음에 얘는 뭡니까? 우리 앞에 봤던 우리 뭡니까? pow라고 하는 함수를 쓰면 돼요. pow라는 함수를 갖다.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는 처리하면 <clears throat> sqrt 뭡니까? Sqrt에 요거죠, 요거, 요거. 얘 플러스 우리 뭐 하면 되죠? 얘는 우리 뭘 쓰면 됩니까? Pow. Pow라는 함수가 있는데 앞에 뭡니까? 앞에 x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거 이렇게 좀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요 값이 바로 뭐가 되는 거죠? 요 연산이요. 요 연산. 그래서 미리 하면 이 값을 갖다 뭡니까? 우리가 뭘 해줍니까? return을 해주면 되는 거죠. 물론 이걸 쓰려면 뭘 해줘야 되는 거죠, 우리가? Header 파일 Include 뭡니까? Math.head라고 하는 요걸 갖다가 넣어줘야 돼요. 왜? 뭐 때문에? sqrt하고 pow라는 함수는 요 Math.head 밑에 가야지 있는 수학 관련된 함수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했으니까. 자, 그리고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보죠. 하나만. 수학 관련된 함수를 하나만. 자, 이런 옛날에 보면 이런 문제들 옛날에 여러분들 한번 이것도 볼까요? 그래서 뭡니까? 어디? 차례로 뭡니까? 요 값들이 뭐가 되는 겁니까? 요 x, a, b, x라고 하는 게 그게 바로 뭡니까? 매개 변수 값들의 어떤 값이죠. 그걸 입력받아서 항상 컴퓨터는 뭡니까? 값을 입력받아서 뭔가 처리해서 함수가 결과를 도출해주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것도 항상 말하는 거죠. 얘가 뭐 하면 지금 메인 함수가 있고 여기가 뭡니까? 여러분이 정의한 함수, 여러분이 정의한 함수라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지금 메인 함수 밑에 위치하면 어떻게 돼요? 항상 뭘 해줘야 됩니까? 여기에. 항상 앞에 뭘 해줘야 한다고? 함수 원형 또는 뭡니까? 함수의 프로토타입. 이게 따르면 돼요. 얘를 갖다가 여기다 먼저 이야기해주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지난번 했던 거 한 번 더 이렇게 정리를 했고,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 예제를 하나 더 보죠. 어떤 거 볼까요? 자, 우리 이런 거 많이 했죠. 옛날에 그죠? 2차원 평면 XY가, 자, 2차원 평면에 지금 A하고 B라고 하는 점이 있는데, 얘의 뭡니까? 길이를 구하는 그런 문제 옛날에 많이 했었죠. 그죠? 옛날에 우리 중학교 때 했나요? 하여튼 그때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이거 구할 때 우리가 뭐를 우리가 할 수 있죠, 우리가? 자, 이러면 뭡니까? 지금 결국엔 이거 구하는 거죠. 그죠? A, B, E 두 점에 해당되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뭐냐면, 이거죠, 이거. A, B. 근데 얘가 뭡니까? 여기가 X, Y, 2차원 평면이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얘는 A, B. 그럼 얘는 어떻게, 얘 A가 되고 얘가 뭡니까? B가 되겠죠. 그 다음에 뭡니까? 이쪽은, B는 뭡니까? C, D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쪽이. 얘가 지금 C가 되고, 어디가 되는 거죠? C, D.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면, 그러면 우리가 이 L 갖다 오는 거, 2차원 L, 이거 옛날에 여러분 뭐, 하여튼 뭐 했습니까, 이거? 얘가 그거면, 이걸 우리 옛날에 A, 자, 우리 이걸 한번, 이걸 이렇게 떼나고 떼서 생각해 보자. 자, 요걸 요렇게 그림이 해서 오면, 결국에는 요런 그림이 생겨죠. 그죠? 자, 지금 우리 뭡니까? 여기에 자, 요 길이를 알고 싶은 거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 옛날에, 우리 이거 생각나시죠, 여러분들? 그럼 어떻게 하냐? 얘가 C라고 치면, C는 우리 뭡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이게 뭡니까? C의 길이가 되는 C의 길이가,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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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럼 이걸 갖다 우리 뭡니까? 뭘로? 이제 우리가 프로그램으로 한번 해보자. 프로그램으로. 그럼 이제 뭘 넣으면, 이제 항상 뭡니까? A와 A, B에 뭐만 넣어주면, 이 좌표값만 넣어주면 뭐가 나오게끔, 그 A, B라고 하는 두 선분의 길이를 구하는. 자, 이걸 하게 되면, 그럼 결국 얘는 뭡니까? 결국에는, 자, 보시죠. 그러면 얘는 지금 보면 우리가 결국에는 이 AB라고 하는 거는 뭡니까? 어디서 어떻게 돼야 되는 겁니까? 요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자, 보면, 그럼 자, 어떻게 되죠? 우리 한번 해봅시다. 요렇다고 우리 가상의 선을 갖다 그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는 뭐 A가 좌표 A 되는 거죠. A고 얘는 뭡니까? B가 B 좌표, 그죠? A, B가 A, A, 그 다음 뭡니까? 이쪽은 뭐가 되는 거죠? B. 얘가 그러니까 C. X는 C고 Y는 뭡니까? 이쪽이 D가 되겠 D, 그죠? D, D. 이쪽이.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요 길이는 지금, 요 길이는 뭐 빼고 하면 됩니까? 뭐에서? B에서 뭐를, D를 빼면 뭐가 되는 겁니까? 요 길이 되겠죠, 그죠? 여기에서 요 길이를 갖다 빼버리면 요 길이가 되겠네, 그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뭐를? C에서 뭘 A를 빼면 되겠네, 그죠? 자, 그럼 어떻게 하면 결국에는 우리가 요 길이 제곱 플러스 요 길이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우리가 제곱근을 갖다 루트를 세우면 이 길이가 나오겠네, 그죠? 그럼 어떻게 되면, 그러면 결국에 얘는 어떻게 되죠, 우리가? AB는 어떤 식으로 할 수 있습니까? 자, 혹시 AB는 밑에, 자, 어떤 거? C에서 A를 뺀 거의 제곱, 그 다음에 뭡니까? 어디서? B에서 D를 뺀 거에 이거에 뭡니까? 뭐를? 이걸 해주면 되겠네, 그죠? 이거. 그죠? 그러면. 네? 그죠? 이거를. 자, 그럼 이걸 우리가 식을 세웠으면 어떻게, 얘를 갖다 우리 뭐 하는 겁니까? 함수로 정의해서 우리 뭡니까? 뭐 하면 되죠? 우리가 C 언어를 이용해서 프로그램 하면 돼, 프로그램 하면 되죠. 자, 그런데 이제 우리 뭡니까? 이제 지난번 봤던 거죠. 자, 이제 수식이 나오면 어떻게 되냐? 우리는 이제 여기에 해당되는 뭐 시스템 함수 중에서 필요한 것들을 가져다가 우리가 프로그램을 해주면 되겠죠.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를 정의하면 어떻게 되죠? 자, 우리 이제 우리 함수, 항상 함수 정의할 때는 뭡니까? 뭐가 있어야 되죠, 우리가? 자, 이게 함수. 함수, 보면. 자, 보면. 그럼 어떻게 됩니까? 함수는 어떤 값을 갖다가 처리 또는 연산을 해야 돼요. 근데 이 처리 연산하려면 어떻게 하면, 지금 여기가 바로 뭡니까? 뭐 하는 겁니까? 어떤 걸 갖다가 처리 또는 뭐 하는 겁니까? 연산하는 연산. 그럼 어떻게 하죠, 이거 보면? 결국엔 여기서 하는 일은 뭐냐면, 좀 더 크게 그리자. 자, 우리 함수가 있으면, 자, 이 함수가 처리하는 값, 아, 이게 지금 여기네. 공간에 벗어나는구나. 아, 자, 줄이죠. 자, 그러면, 자, 이 함수에는 뭡니까? 뭘 해야 되는 겁니까? 자, 이건 이 연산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자, 이 연산하고, 그래가지고 뭡니까? 뭐를, 결과값은 뭡니까? 자, 이 결과, 얘를 갖다 우리 뭘로? 얘를 갖다 뭘로, 우리가 뭐, y라고 한번 쳐놓읍시다. Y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치환을 하면. 그러면 우리 결과값은 뭘 리턴해 주는 겁니까? Y를 리턴해 주는 거예요. Y를, 그죠? Y를. 그럼 결국은 그런데 이 수식이 되려면 지금 어떤 값들이 들어와야 됩니까? A, B, C, D라고 하는 이 네 개의 뭡니까? 좌표값이 들어와야지, 얘가 바로 뭡니까? 좌표값. 이게 뭡니까? XY 2차원 평면이기 때문에 뭡니까? 좌표값이 어떻게 돼요? XY 두 개씩이니까 한 포인트당 XY라고 하는 두 개의 좌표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A에 해당되는 요 A라고 하는 요점 뭡니까? 뭘로? A, B라고 하는 두 개의 XY 값이 들어와야지 A를 표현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뭡니까? B는 뭐죠? C, D. 지금 우리가 구하는 거 뭡니까? A, B. A와 B의 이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그러면 우리가 뭡니까? 뭐를, 어떤 값을 넣어줘야 되죠, 우리가? A, B, C, D라고 하는 이 좌표 값을 갖다 넣어주면 얘를 갖다 뭐 하게 되면 입력을 하게 되면 나중에 이렇게 연산이 돼서 나중에 결과값이 우리가 리턴이 되겠죠. 리턴이 되겠죠. 자, 그럼 이 그림이 다 그려지면 어떻게 이제 우리 뭐 하면 되죠, 우리가? 이 그림에 따라서 우리 뭐 해주면 됩니까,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으로 우리가 해주면 되죠. 자, 우리 뭡니까? 프로그램에서 함수를 정의하는 위치가 뭐죠? 처음에 뭐야, 처음에? 처음에 리턴 타입. 자, 이 값은 하고 나면 뭡니까, 나중에? 나중에 제곱근이기 때문에 어떤 실수나 아니면 더블 타입의 값이 나오겠죠. 그럼 뭐, 이게 float를 하든 더블 하든 뭐, 알아서 여러분들이, 자, 더블, 뭐, 아니면 뭐 float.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좀 더 정확한 값을 하고 싶으면 우리가 더블을 하고 아니면 우리 float를 하게 되면 그보다는 좀 더 정밀도가 좀 떨어지겠죠. 그쵸? 그렇지만 값은 뭐 비슷하게 나오겠죠. 자, 리턴 타입은 더블, 그 다음에 뭡니까? 그 다음에 뭐죠? 함수 이름. 함수 이름 우리 뭐로 정하죠, 우리가? 자, 우리가 A, E, Q. 자, 길이. 자, 우리 A, B. 이렇게 대문자로. 자, 요 두 개 길이니까 우리 A, B 요 두 개의 길이를 구하는 우리가 equation입니다. 함수. 자, 그러면 이게 뭡니까? 그 다음에, 자, 얘가 우리 뭐죠, 얘가? 얘가 우리 함수 이름. 얘가 뭡니까?
Return type. 자, 그 다음에 들어가야 될 게 뭐죠, 우리가? 매개 변수 리스트. 매개 변수는 어떤 게 매개 변수라고 그랬습니까? 이 좌표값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지금 요게. 이 값을 우리 정수로 봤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Integer 뭡니까? A, integer B, integer C, integer D. 이 네 개의 값이 들어오면 이 값이 들어와서 그 다음에 이제 해줄 게 뭐죠, 우리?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이 함수가 뭐 하는 겁니까? 처리 또는 연산하는 연산. 연산. 자, 그럼 어떻게 되면 처리 연산은? 우리가 자, 요거대로 하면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뭡니까? 더블 하든 우리, 아니, 여러분 일단 float 합시다. Float로 좀 정도 떨어지더라도. 아니면 float로 했을 때 만약 밑에 원형이 뜨면 얘를 갖다 뭘로? 더블로 바꿔보세요. 자, 여러분 이게 아무래도 좀 더 익숙하니까. 그럼. 자, 이게 뭡니까? 우리 y 정하고 y는 뭡니까? 어떻게 되죠? 요 연산을 갖다 해주면 되겠죠. 요 연산을 갖다. 자, 연산은 뭡니까? 어떻게 됩니까? 지금 봤더니 어떻게 되죠, 우리가? 이 지금 이제 요 밑에 요 값들을 먼저 한번 해보죠. 그럼. 그건 뭐 어떻겠습니까? 자, 요 값은 우리 뭡니까? 뭘로 표현할 수 있습니까? 우리 수학 함수에서. 그렇죠. Pow라는 함수 이용할 수 있죠. Pow라는 함수. Pow라는 함수는 어떻게 이용할 수 있습니까? Pow라는 함수 쓰면 C, 자, C, pow를 쓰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좀 길이를 여기서 하면 어떻게 씁니까? 자, C 마이너스, 자, pow에 콤마 제곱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그죠? 이렇게 하면. 자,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내가 공간이 좀 지워야 되겠네. 그죠? 이제 다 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 뭡니까? 어떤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자, 이거 다 해보죠. A, B의 길이는, 아까 뭐였죠, 우리가? 자, 보면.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뭡니까? 얘를 갖다가, 얘도 보면 똑같이 우리 pow 함수를 쓰면 되겠죠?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 pow, 어떻게 됩니까? Pow에, B-D에 이렇게 해주면 둘이 제곱이 되겠네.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전체 값에 대한 뭡니까? 이거 제곱근을 해요, 제곱근. 제곱근을 우리가 어떤 함수로 쓸 수 있습니까? Sqrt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요. Sqrt라는 함수가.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가 우리가 sqrt 하면 되겠죠. 그래서 나중에 뒤에 뭐죠, 우리가?
Return y. 또는 뭡니까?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 또 어떻게 하면 되죠, 우리가? 얘 지우고 뭡니까? 얘를 지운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렇게 해도 되죠, 그죠? 이렇게. 그냥 바로 뭡니까? 뭐를? 리턴 요거 하면 됩니다. 리턴. 그러고 뭡니까? 여기에 우리가 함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겨요. 자, 그러다 어떻게 되면 이제 뭐를? 이제 우리가 ABCD라고 하는, 자, 요 A, X, Y 2차원 평면에서의 좌표값만 넣으면 이제 뭡니까? 그 두 점이 이어서 만드는 그 선분의 길이를 갖다 우리가 계산할 수 있겠죠. 자, 이것도 한번 퀴즈로 한번 내볼 테니까 여러분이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좌표값 AB. 예. 두 번째 좌표값 CD를 넣으면 둘의 길이를 갖다 우리 뭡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가 길이를 구하는 할 수 있죠. 아까 말한 그러니까 결국에는 요거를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건 똑같은 거예요. 그죠? 요거. 자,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해서 이제 다 끝이 났고, 자, 그 다음에 보면 우리가 이제 중간고사가 있으니까 잠시만요. 볼까? 책에는 근데 시험 나오는 그거는 지난 1학기 때랑 비슷하게 뭡니까? 앞에는 뭡니까? 어떤 용어에 대한 설명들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 우리 책에 있는 뭡니까? 장이죠. 우리 지금 혹시 9장, 그 다음에 우리 10장이 우리 함수죠, 함수. 우리는 이번 2학기 때서 주로 이 내용이 많이, 많이 다뤘죠, 함수. 그쵸? 뭐 여기도 9장도 뭡니까? 뭐, 배열과 포인터에서 우리가, 여기 8장. 여기도 포인트, 여기는 배열. 결국엔 요 세 개가 가장 핵심이 되게 핵심인 거죠, 핵심이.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이 함수라고 하는 부분을 보지만 어떻게 됩니까? 실제 이 함수를 이용한 프로그램의 대부분은 뭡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1장부터 8장에 있는, 7장까지 있는, 1장부터 7장까지 있는 우리 뭡니까? 뭐, 기본적인 내용들. 반복문, 조건문, 제어문이 다 요 안에 다 들어가 있어야 돼. 그걸 다 그걸 이용해서 이걸 결국 하는 거니까. 그래서 1장부터 7장까지의 내용은 우리가 프로그램을 하기 위한 기초 작업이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갖고 그 내용을 갖다가 항상 숙지하고 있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우리가 한번, 책에 있는 잠시 제가 그럼 연습 문제를 잠시 우리 다 같이 한번 좀 풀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우리 책에 지금 연습 문제. 그러면 그렇게 할까요?